아니, 당신은? 야, 태양권 잘 쓰게 생겼네.
ごきげんよ
待ち伏せ？
う。エアリス、これが新しい友達か。
구면인가? 아는 사이인가?
新しいって人聞きが悪い。
なるほど。魔法の目だ。レノンをやったのはこいつか。
俺だったらどうする？
야, 안 밀려요, 안 밀려.
事実確認。上長に報告。
폼 잡는 거 봐, 이거. 아, 여기 안 열리더니 여기서 싸우는 건가 보구나.
クラウド、行こう。ルード、悪い人じゃないから。
나쁜 사람이 아니야?
その通り。だがエアリス、俺たちは舐められたら終わりだ。
얕보였다고 싸우는 거야? 무슨 애들이냐?
悪く思うな。
<laughs> 나 참. 야, 니네가 눈 마주쳤다고 싸우는 애들이랑 뭐가 달라? 어른이 돼가지고 이거.
思った通りだな。
うん？
タークスなんて見かけ倒しだ。
완전 애들이네, 애들이고.
お前もな。
覚悟はいい。
잠깐만, 일단은
暴力反対。
폭력 반대. 뭐야, 왜 안 막아줘? 왜 안 막아줬어?
まあいい。見極める。
막어. 다시. 어?
ほっといてくれない？
왜?
できない。
야, 장난 아니야, 장난 아니야. 지금 안 통해. 제가 에어리스님.
私の出番。
잠깐만. 회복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?
相棒の借り、返させてもらう。
やってみろ。
야!
任せるね。
ここからだ。
やっ、
仕切り直す。
태클. 안 나. 와, 이거 죽는 거 아니야?
飛んでけ。
잠깐만.
ソルジャー。
일단은 회복이다, 회복.
クラスファースト。
치사하게 회복하고 있는데,
まずいな。
頑張るね。
얘가 에어리스는 안 때리거든요?
まぶた。
이걸 좀 이용해볼까? 뭐야. 뭐야, 죽는 거 아니야? 일어나세요, 일어나세요, 누님. 누나 일어나.
悪いが頼む。来い。
沈め！
こんな油断したか。
もう、しょうがないな。
죽었어. 잠깐만. 이런 미친. 죽었어.
これで大丈 夫。
아, 짜증나게 하네.
きついな。
飛んでけ。
集中してしまった。倒れるわけ。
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. 몹시 짜증. 아, 뭐하는 놈이야? 잠깐만.
お待たせ。交代。
こんな時に。
아, 저런.
狙うぞ。
막어, 일단. 막아봐. 아, 되지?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죠. 아!
もう、しょうがないな。
아니! 회복하고 있는데 이 거지 같은 놈이. 다시.
さあ、起きて。任せるね。
しのげるか。覚悟はいいか。見極める。
다시 반격. 틈을 좀 봤다가
よし。集中していつでも来い。
막어. 반격. 나도 이제 배리어 쓸까? 에어로. 아, 그래. 이거 한번 써보자. 아!
飛んでけ。
자이언트 스윙을. 아!
お任せあれ。
まあいい。下がっていろ。
오케이. 지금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을, 자!
切り直しだ。
반격! 오케이. 죽었어.
回復。
뭐, 나쁜 놈이 아니야? 내가 볼 땐, 잠깐만, 너, 딱 걸렸다는. 어이,
不運を恨め。
어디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놈이 이거, 끝내, 끝내, 끝내.
やるな。
제법이라고? 너는,
帰る気になった？
하나 더 있어?
いや、楽しくなってきた。
준비성이 철저한 놈이야.
まだやる？
仕事だからな。
저 겉멋만 든 놈, 너는 끝났다는.
仕事は選んだ方がいい。
너는, 막어? 뭐 하는 거지?
覚悟はいい。
반성하고 있나?
クラウド、強いでし ょ。
막어, 일단.
俺ぐらいのやつゴロゴロ。
뭐, 안 막아진다, 이거는 딱 봐도.
一緒にするな。
아이템 먹어.
いける。
야, 이거, 아이! 방어 불능이야.
相棒の借りは返せそうか。
ああ、順調だ。
이것도 방어 안 되고요. 와, 자.
ここからだ。
暴力反対じゃないのか？
하! 원펀맨 아니야, 이제 보니까? 이 녀석? 약간 비슷하게 생겼는데?
仕切り直す。
아니, 텔인가? 텔인데 벗겨진 건가? 아이! 저게 진심 펀치 아니야? 진심 펀치 저거? 아니요, 도망가, 아!
しまった。
頑張るね。
이 거지 같은 놈이 어빌리티 쓸 수 있는 거 써, 써, 써. 기도? 기도할까? 이야, 교회 누나, 기도!
さあ、頑張ろう。ちょっと。
引き受け。
오케이. 가만 안, 아! 가만 안 둬, 이제. 가만 안 둔다잉. 안 봐준다잉. 뭐하냐? 반성하냐? 이미 늦었다잉. 반성하기엔 이미 너무 늦었어. 아, 진심 펀치다. 진심 펀치. 아니야, 잠깐만. 매직. 이거 써보자.
落ち着いていけ。
私の出番？
또 반성하고 있죠. 왜?
協力してこ。
狙うぞ。
짜. 반성해라, 반성해라. 응? 왜 나는 여기 덤볐을까? 반성하라고? 하지만 반성하기 이미 늦었죠. 죽어, 죽어.
撃てろ。
죽어! 아, 내가 죽어, 내가 죽어. 잠깐만.
お任せあれ。
이거. 기도, 회복.
私にまぶた。
아니! 회복이 엄청 조금 되잖아요? 나 조금만 더 모으면, 태클이다, 태클, 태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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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야, 이걸 거지 같은 놈 이거. 좀만 기다려라, 너. 오, 죽어, 죽어. 잠깐만. 허허, 이놈이. 메가 쓸까? 메가 안 되네. 메가 너무 비싼 것이.
私の出番？交代。
俺が出る。
어이, 이 망할, 나 limit 찼다.
限界を超える。
너는 끝났다, 이 너는. 이 녀석 이거, 어디서 까불어, 까불어, 응?
そっちは任せる。
頑張るね。
이야우. 방심했죠? 이 녀석 에어리스는 잘 안 때리더라고.
お願い。今日は帰って。
어딜 가? 누가 놔준대.
そうもいか。